안녕하세요, 솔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솔리입니다. 저희가 오늘 왜 여기 모였죠?
음, 오늘은 수시팁 영상을 찍어보려고 모였는데요.
찍기 위해서.
지금부터 수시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다은이부터 해볼까요?
어, 저는 글로벌 미디어 영상학과 이십일 학번 이다은입니다.
저는 글로벌 미디어 영상학과 이공학번 임서연입니다.
저는 아이티 보안 전공 이공 학번 손지연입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laughs>
먼저 복장 화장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요?
음,
면접 복장?
기억나세요? 어떻게 입으셨는지?
그래서 제가 가장 최근이니까.
아, 그치, 그치.
최근이니까 <laughs> 기억이 잘 나겠다.
<laughs>
맞아.
음.
그냥 저는 위에 흰 티에 슬랙스 바지 입었던 것 같아요. 검정색 슬랙스?
음.
약간 그냥 정장 느낌 나게.
음. 화장도 했어요?
저 화장, 화장 안 하고 왔던 것 같아요.
아예 안 하고?
네, 아예 안 하고. 근데 어차피 마스크 쓰고 있고 하니까.
아, 마스크를 쓰고 했구나.
아. 마스크를 쓰고 있다, 참. 음.
저희도 마스크 썼었나요?
아니, 우린 안 썼죠.
아, 그래요?
우리는 이천십구 년에 봤잖아요, 면접을.
아, 맞네. 일월부터 코로나 시작했으니까.
아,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코로나 전이니까 우리는 마스크를 안 썼지. 그래서 저, 저는 교복을 입었거든요.
어떻게, 어.
아, 맞아요.
아,
교복도 많았어요.
교복을 입고 그 면접 온 사람들도 다 교복을 입었어요.
음,
그리고 화장은 했는데 피부랑 눈썹이랑 입만 했던 것 같아요.
음, 연하게?
그냥 약간 교, 교수님들이나 입학사정관님들한테 좀 또렷하게 인상 보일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너무 후줄근해 보이지 않아야
맞아.
음, 그냥 그리고 깔끔하게 머리도 막 하나로 묶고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했던 것 같아요.
되니까. 네. 그쵸.
지연이는 어떻게 했나요?
저도 비슷해요. 솔직히 복장이 잘 생각은 안 나거든요. 근데 뭔가 단정함? 이것만 생각나고, 저도 화장은 피부 약간이랑 그냥 입술 조금 바르고, 그거 말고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교복이 진짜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딱 한창 저희 롱패딩 입을 시기였어가지고 저희는 면접 일정이 미뤄져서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뭐 롱패딩 안에 입고 다 안에 넥타이랑 리본 매고
음, 아, 음, 음,
근데 교복 안 되는 학교도 많은데, 저희는 교복이 돼요.
교복이 돼서요.
음. 우리 그 다음에는 면접 볼 때 마인드 컨트롤 어떻게 했는지 좀 얘기를 해볼까요?
마인드 컨트롤 다들 긴장 많이 하셨어요?
저는 면접 볼 때 진짜 긴장 많이 해가지고 막 면접 십 분 전부터 막 심장이 막 부서질 듯이 막 <laughs> 그렇게 긴장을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그 사칠팔 호흡법이라고 아세요?
어, 아니요?
사칠팔?
그 사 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참고 팔 초 동안 내쉬는 거예요.
오, 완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
체계적으로 하셨는데?
어, 되게 근데 오래 참는다.
<laughs> 이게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이게 사실 약간 잠잘 때 좀 불면증 있는 사람들이 조금 하는 그런 호흡법인데 이게 심장을 되게 빨리 안정시켜줘요.
아, 아, 칠 초. <laughs> 명상? 음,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그 뛰는 거를 호흡하면은 되게 안정돼가지고 저는 면접할 때 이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효과가 좋나요?
네.
아, 진짜요?
잘 맞는가 봐.
사칠팔.
어, 사칠팔.
여러 번 하면 좋습니다.
저는 그런 건 딱히 노하우 없고 그냥 마인드 컨트롤이에요. 아, 내가 짱이다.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이게 최고예요. 제가 봤을 땐
그치, 그치.
맞아.
진짜 면접을 많이 볼 때마다 느낀 건데 그냥 내가 최고다 하면은 돼요.
나보다 누가 더 말 잘해.
맞아.
음, 그치, 그치.
내가 제일 잘해.
모두 나의 연설을 들으러 왔다.
<laughs> 그럼요.
약간 이런 생각으로.
그럼요. 그리고 그거 있었어요. 그 면접 볼 때, 그, 그냥 약간 우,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인데, 그 면접 보시는 뭐 교수님이나 있잖아요. 사정관님들이. 어, 사실은 저 머리가 가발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좀 긴장이
아, <laughs>
아, 맞다, 맞다, 맞다.
풀린다고 어디서 들었던 것 같은데.
음, 맞아,
그
제가
맞아, 맞아.
약간,
그렇게 하진 않았고요. 아, 제가 그렇게 하진 않았고요.
아, 그렇게 하진 않았고.
<laughs> 어, 옆집.
약간 동네 아저씨들?
아, 옆집.
어, 맞아. 친근한 느낌.
어, 그, 아, 맞아요.
아,
저희 그래서 면접 때 외국인 교수님 들어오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럼 애들이 옆집에 사는 외국인이라고 생각하고
어,
음, 맞아.
가라고. <laughs> 맞아. 그런
맞아요.
아,
그렇게 하면 좀 괜찮아요.
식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어, 다음에는 우리 이제 면접 때 받았던 질문 혹시 다들 기억나나요?
면접 때 받았던 질문? 그 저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 가보면은 그 예상 질문 나와 있는 거
아, 맞아요.
음,
아세요? 그거를 일단 무조건 준비하시면은 학과 관련 질문에서 일단 하나 이상은 꼭 나오고요. 그리고 제가 따로 기억나는 질문은 그 저희가 아이티 보안학과라서 그 만들고 싶은 앱이나 구현해보고 싶은 기능?
음,
이런 걸 여쭤보시더라고요.
음,
그 약간 기술적인 것보단 약간 창의력이 발휘되는 질문 받았었고, 그리고 인성 관련 약간 팀플에 문제 생기면 어떻게 할 거냐, 약간 이런 질문을 받았었어요.
음,
저는 그 예상 질문 딸딸 준비해갔는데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 진짜요?
진짜 약간 저희 교수님이 약간 허를, 허를 찌르시는, 그래서, 그리고 저는 제 질문은 막 엄청 기억나진 않고, 그 옆에 있던 분한테 그 그분 생기부에 난쟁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
진짜. 음,
책이 있었나 봐요.
음,
근데 막 줄거리 알려달라 그러고 뭐 여기 뭐 철학적으로 담긴 뜻이 뭐 있는 것 같은데 알고 있냐 물어보고 완전 자세하게 물어봐서 저도 책 물어볼까 봐 긴장 엄청 했거든요.
아,
근데 다행히 저는 책은 안 물어봤고 저희는 글로벌 과다 보니까 영어로 자기소개를 하긴 했습니다.
음, 음.
책이 진짜 중요한가 봐요. 저도 책 여쭤보셨거든요.
우송대가 약간 좀 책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저한테도 책을 물어봤었거든요. 저는 그 책의 작가가 누구냐고 물어봤어요.
그거는 좀 유명한
그거는 읽어도 모를 수도 있...
근데 저 대답했어요.
책이었어요?
아, 대박.
어?
유명한 책이었어요?
아니에요.
다 외워가셨어요?
네.
와.
어떻게 그걸 외우죠?
저는 뭐 한 책을 꼽아서 질문을 해주신 게 아니고 읽었던 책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랑 자신의 생각 이런 걸
어, 어, 나도 그런
그래요. 그런
여쭤보셨어요.
거였는데, 어, 그런 거였어.
걸 물어볼 줄 알았는데,
근데 그래서 나도 줄거리를 대답을 했는데 교수님께서 꼬리 질문으로 작가가 누구냐?
잠깐 아니야.
작가는
근데 나는 예상을 했어.
아, 근데 같은 교수님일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어, 뭔가 같을 것 같아.
저한테 물어본 교수님하고?
어, 같을 것 같아.
어, 같은 학과니까.
아무래도 같은 학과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 학과에 대해서 아는 내용이 있냐 이거를 물어봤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약간 글로벌과니까 글로벌이고 영상이니까 실기 오십, 이론 오십, 그리고 대부분 영어 수업으로 진행됩니다.
맞아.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교수님께서 이거는 다 아는 거다. <laughs> 이거는 다 아는 거다라고 되게 갑자기 쿡 이렇게 심장을 찌르시는 거예요.
어,
근데 제가 첫 순서여서 다행히 다음 사람으로 넘어갔는데 그 사람들도 다 저랑 똑같이 얘기를 해가지고
덜컹하죠. <laughs> 넘어갔네. 저도 같은 질문 받았었어요. 약간 우리 학과의 특성, 우리 학과가 다른 학교의 비슷한 과랑 약간 뭐지?
아, 이제 음,
비교할 수 있는 특성이 뭐가 있냐.
음.
저도 똑같이 물어봤어요.
어, 공통 질문인가 보다.
공통 질문이다 이거.
네, 아, 약간 학과 홈페이지 들어가서 약간 그거를 샅샅이 뒤져봐야 돼요.
오,
그게
네, 학교 홈페이지
그쵸, 그쵸.
필수예요, 필수.
외워와야죠.
음, 학과 홈페이지는 필수입니다.
네. 저희 이번에는 면접 보기 전에 필수로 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텐데, 전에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면접이니까 면접을 볼 연습을 많이 해야 하지 않을까요?
네. 음,
약간 친구들이랑 이렇게 면접 서로 봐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이 봐줬거든요.
네,
어,
선생님들 들어와서 진짜 입학사정관 선생님들처럼 이렇게 면접 이렇게 하고 했는데 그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무의식적으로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도 알 수 있고 말버릇 이런 거 다 알 수
면접처럼. 맞아.
아,
있어서 그런 점을 고치고 실전에서는 되게 바른 행동을 보여줄 수 있어요.
맞아. 진짜 해봐야 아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연습도 또 누구 저희한테 피드백을 해줄 사람도 있어야 되고.
연습을 해봐야 돼요. 그쵸, 그쵸.
저는 아까 앞에 질문이랑 약간 이어지는데 책, 그 생기부에 책 목록 있잖아요.
음,
뭐 진짜 모두, 모두 딸딸 외우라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독서 질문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그래도 줄거리랑 대강 알고 와야 하지 않나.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일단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자기 생기부랑 자신의 특성 같은 걸 일단 다 준비를 하고 예상 질문도 또 준비를 하고 그 면접을 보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이 학교, 이 학과에 왜 썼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살릴 수 있도록 그 문장이랑 마인드 이런 걸 챙겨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진짜 잘 숙지해서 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아무리 자신감이 있어도 준비를 안 하면 제가 보기엔 꽝인 것 같아요.
네, 모르면.
맞아요.
준비가 필수.
준비.
저희 마지막 질문인데 면접 때 이것만은 꼭 하지 말아야 한다 하는 거 있나요?
정말 많죠.
전 있어요. 전 진짜 딱 생각나는 거 있어요.
어떤 거죠?
질문을 받잖아요. 자신감 있는 모습도 중요한데 모르겠다 싶으면은 대답하면 안 돼요. 모르겠다고 해야 돼요. 근데 꼭 안다고
아,
아,
하다가 꼬리 잡히면은 이제 큰일
음, 그치,
맞아요.
나거든요.
산으로 가면은.
그치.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 제일 중요한 건 모르면 아는 척하면 안 돼요. 진짜.
저도 지연이 말에 되게 동의하는 게 뭐냐면 그 모르는 척을 아니다, 아는 척을 하면 <laughs> 아는 척을 하면 그 교수님들이나 입학사정관 선생님들은 많은 학생들을 진짜 몇십 년씩 보셨기 때문에 다 아세요. 그러니까 모르면 그냥 모른다. 만약에 좀 진짜 당황한 질문이 오면은 좀 기다렸다가 좀 침착하게 대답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까 저희가 이제 선생님, 학교 선생님이나 연- 친구들하고 연습을 하라고 했는데 그때는 뭐 이런 약간 임기응변 같은 느낌의 답변이 통했을진 모르겠지만 지금 상대는 교수님이잖아요.
음.
전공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리 아는 척 대답을 해봐도 모르는, 틀린 거면 확 들통이 나는 거니까 아는 척 약간 위험할 수 있다.
음.
아, 그리고 저는 진짜 다리 떨지 않기.
아, 다리 떨지 않기.
진짜 그게
진짜.
아,
음.
아, 안 그래 보여도 진짜 정 많이 떨어지는 행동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특히 초면 사람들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얘가 다리를 아, 아무리 긴장했어도 다리 떨고 막 손 뜯고 막 하는 게 보이거든요.
음.
이게 아무래도 그런 약간 기본적인 대화할 때 매너들은 지켜야 되지 않나.
지금까지 수시 면접 팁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면접 잘 보세요.
그럼 면접 잘 보세요.
화이팅!
화이팅!